네, 에임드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에임드바이오가 상장을 25년 12월 4일 날 했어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에임드바이오를 오늘 촬영하는 이유는 이 예보 물량들이 곧 나올 때가 됐거든요. 이 예보 물량들이 나오는 시점부터 주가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과 다르게 이 에임드바이오는 그 보호 예수 물량이 2개월 차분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 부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보호 예수 물량이라고 해서 상장 이전에 이 에임드바이오 주주를 가지고 있는 투자자들을 얘기합니다. 여기 이제 삼성증권 같은 경우는 예보 기간이 1년이고요. 여기 하단 이제 삼성증권에서 기타로 들어가 있는 거 있죠. 여기 보시면 2개월, 그다음 여기 2개월 이렇게 쭉 나와 있죠. 2개월, 6개월 되어 있는데 이 물량들이 터지는 시점에서 주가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 그럼 실질적으로 2개월이 지난 시점이라고 하면 사실 이제 어제거든요. 2월 4일, 즉 오늘부터 팔 수 있는 권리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실질적으로 음봉이 나오기는 했지만 주가가 소폭 상승한 이유가 그 이유 때문이고요. 오늘 지수가 또 4% 하락했어요, 여러분들. 제가 앞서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지수가 이렇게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는 종목들에 편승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은 여러분들 지금 사면 꼭지예요, 꼭지. 절대 지금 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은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좀 장기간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폭이 나온 종목들 위주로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최근에 보시면 이 더블 화살표가 이렇게 4개나 뜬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더블 화살표는 세력, 즉 기관이나 해외 외인들이 주가에서 개입을 할 때 뜨는 시그널인데요. 실질적으로 이게 밀집이 되어 있다라는 거는 조만간에 강력한 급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아이러니하게도 예보 물량이 끝나는 시점부터 실질적으로 56만 주나 매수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현재도 음봉이지만 40만 주 정도 포지셔닝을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주가 상승 가능성은 추가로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우리가 막 엄청난 상승을 기대하면서 매도를 하기보다는 보통 상장된 이후에 고점을 찍어주고 이 고점 하단 캔들 몸통 부분까지는 올라오는 것이 보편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우리가 목표가를 7만원 플러스 마이너스 5천원 사이로 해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이 황금 화살표가 어떤 원리에서 발현이 되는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자면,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50%, 100% 상승해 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50%, 70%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6월 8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5,910원이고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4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10월 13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6,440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여기 20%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21,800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6,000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24,000원이죠. 대략. 그러면 400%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넣었으면 400만 원이 된 거고요. 1,000만 원을 넣었으면 4천만 원이 됐습니다. 1억을 넣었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5만원, 10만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에임드 바이오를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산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삼성병원에서 발현한 종목이죠. 출자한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이 에임드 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ADC 기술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임상 단계에서 이 진척이 매우 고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이 AMB 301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방광암하고요. 고형암에 이제 좀 타깃으로 하고 있는 기존 치료제에 좀 반응하지 않는 환자들에게 좀 효과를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이제 그 에임드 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그 AMB 301 같은 경우에는 이 뇌종양에 특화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임상 1상 중이기는 한데 워낙 이 뇌종양 치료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미국 FDA나 이쪽에서 fast track, 그러니까 빠르게 통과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약 쪽에서 실질적으로 이 기술 이전을 통해서 크게 성장한 회사가 리가켄 바이오거든요. 그래서 에임드바이오도 이 리가켄 바이오처럼 기술 이전을 통해서 성장 가능성이 높지 않겠냐라고 해서 삼성 펀드가 직접적으로 투자를 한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에임드 바이오는 지금 주가보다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 만약에 오늘 지수 하락이 없었다라고 하면 오늘 6만원 이상 여기 양봉에서 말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음봉이냐 양봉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캔들의 종가 포지션이 전날 시가보다 높게 형성되어 있으면 여러분들 상승으로 보셔도 됩니다. 여기처럼 이 종가를 시가를 이탈하면 하락 추세로 보는 거고요. 현재 주가 위치가 전일 시가보다 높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상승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에임드 바이오는 주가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가를 우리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뭐 어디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점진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제가 봤을 때 안전하게 그래도 이 가격까지 올라오겠다라고 하는 가격이 여기 보시는 69,000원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갭이 좀 발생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오늘이나 내일 지수 자체가 조금 안정화되는 시점에서 매수를 해도 괜찮고, 사실 오늘 매수해도 괜찮은 포지션이기는 해요. 오히려 지수보다도 훨씬 덜 빠졌기 때문에 지수가 반등할 때 그만큼 상승폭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 뇌동매매 섣부르게 손절하거나 이러지 마시고요. 현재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해서 여기 보이는 69,000원까지 같이 매매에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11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황금 화살표가 뜨는 자리에서 매수 타점 드릴 거고요. 그리고 고점에서는 또 블루 다이아몬드가 떠요. 그게 뜨면은 저희가 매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일단 목표가를 여기를 잡았지만 여기가 끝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점 인지하시고, 내가 가진 종목들도 이 시그널을 좀 체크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둘둘. 그리고 주식하면서 뭐 궁금한 점 있잖아요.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진행되는 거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니까 아무 걱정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이 저희를 위해서 해주셔야 될 게 있는데, 저희 구독자 2만 명밖에 되지 않아요. 네, 10만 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주위에 저희 채널 좀 많이 좀 홍보 좀 해주시고요. 네, 영상 그냥 보시는 것도 좋은데, 네, 좋은 채널 살린다 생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